어, 지금 아직도 긴장이 좀 덜 풀렸어.
아니 근데 울렁증 있는데 유튜브는 어떻게 해?
유튜버야?
음, 나 유튜브에 책 읽어주는 유튜브거든.
아. 목소리 워낙 좋으니까.
내가 읽고 내가 영상 찍어서 거기에 내가 소리 넣고.
태란아, 그 이름이 뭔데?
책 이름 뭐? 그러니까 이태란의 뭐야?
어, 책 읽어주는 아내야.
아.
책 읽어주는 아내. 처음에 남편한테 책을 읽어주기 시작했었거든.
맞아.
책 읽어주는 아내.
아내. 어.
맞아, 아내들이
장훈이 형이랑 상민이 형은 좀 곤란하지 않겠어?
처음에는 남편한테 읽어 들려줬는데
뭐, 뭐가 했는데
남의 아내한테 들으면 안 되는 거니? 책, 야, 뭐 하는데 책 읽는 거를 어떤 아내든 읽어주는 건 상관없는 거 아니냐고. 그게 왜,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
근데 대부분 지금 아이한테 책은 많이 읽어주는데 남편한테 읽어주는 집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어, 그래?
그만큼 검술이 좋은 거지.
그렇지.
검술이 아니라 검술은 이게 검술이고.
뭐든지 그쪽으로 안 좋게 생각하지 마.
아니 검술로 들렸어 너무.
그러니까 네가 색안경을 끼는 것 같아.
아니야.
아, 검술이 아니라니까. 싸우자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나는 일단은 그 수익은 다 기부를 할 목적이야.
아, 의도가 좋네.
어, 어.
맞아, 맞아.
지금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제 어, 저조해서
책만 읽어주지 마. 그리고 구독자 끌려면 약관도 읽어주고 그래야 돼, 가끔.
어. 응? 어?
보험 약관 같은 거.
읽어주는 그쪽으로 다.
어, 읽는 건 다 읽어야 돼. 메뉴판도 읽어주고.
계약서 읽어주는 아내
계약서도 읽어주고.
아니 보험약관은 사실 다 경쟁력이 좀 있는 게
아, 오랜만이다 진짜.
엄청 많아.
뭐든지 다 읽어주네.
그래서 그거를 사람들이 그냥 못 보고 다 넘어간단 말이야.
뭐든지 다 읽어주는 오늘은 소화제 건강보험 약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가끔씩.
그거 몇 장, 몇 장 돼.
자신 있어. 잘 읽을 자신 있어.
아, 읽어주고 다 읽어주고.
딕션도 정확하게.
근데 책, 책 읽어주는 건 너무 좋다.